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 그 곱셈 공식의 변형과 관련된 문제인데, 선생님이 항상 곱셈 공식의 변형을 가르치면 꼭 강조하는 유형이 있는데 그게 변형이거든요. 근데 지금의 최근의 경향은 변형 자체가 단순하게 숫자로 대입을 해서 식으로 물어보는 것도 많지만 꼭 항상 연관을 많이 지어준 게 뭐냐면 도형. 그래서 도형하고 많이 연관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활용을 해서 나오는지를 꼭 생각을 해보도록 해봅시다. 그래서 이 문제들 읽어보면 선분 에이비이의 점 C에 대하여 선분 에이씨를 한 모서리를 하는 정육면체와 선분 비씨를 한 모서리 하는 정육면체를 만들었는데, 자, 첫 번째 조건은 뭐냐면 선분 에이비가 팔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조건이 뭐냐면 부피합이 이백이십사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물어본 거 뭐냐면 두 정육면체 겉넓이의 합을 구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통해서 일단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게 어떠한 관계로 만들어서 어떻게 식을 세우냐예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할 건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선분 에이씨를 A라고 하고 선분 비씨를 B라고 잡으면 A 더하기 B는 팔이 되는 거고, 부피가 있기 때문에 각각의 정육면체 부피들을 구해주면 뭐가 나오냐면 이백이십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백이십사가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걸 생각을 하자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곱셈 공식을 많이 풀어봤으면 알겠지만 거의 습관적으로 이렇게 해서 나왔다라고 한다면은 세제곱 공식을 이용을 하자는 거거든요. 그러면 세제곱 공식을 이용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되는 공식들도 많겠지만 꼭 하나 알아야 될 거는 합과 곱은 무조건 구하는 거를 원칙으로 한다. 뭐라고요? 다시 합과 곱은 구하는 거를 원칙으로 한다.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곱셈 공식의 변형의 문제가 나왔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는 합하고 곱의 값은 어떻게 한다? 무조건 구하는 거를 어떻게 한다? 습관화한다. 응, 습관화한다. 이거 꼭 명심하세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시험 문제를 풀 때는 이거는 곱셈 공식의 문제를 풀 때는 이거는 거의 습관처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세제곱 공식으로 들어가게 되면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플러스 b가 되는데, 넣어줘서 해주면은 이백이십사는 오백십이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비가 되고요. 그러면 이십사 에이비는 얼마가 나오느냐? 이백팔십팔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나눠줘서 계산을 해주면 에이비는 얼마가 나오냐면 십이가 나오게 되는데, 우리가 하나 이제 여기서 조금 중학교 때 배웠던 거 한번 생각을 해주면, 겉넓이라고 한다는 거는 입체도형에서 겉넓이라고 한다는 거는 둥근, 그러니까 모여있는 넓이들의 합이거든요. 그러면 정육면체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음, 자, 정육면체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한 모서리의 길이가 똑같은 모양의 길이가 존재를 하겠죠. 한 모서리가. 그러면 한 면의 넓이가 뭐가 되는 거냐라고 하는 거냐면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이 넓이를 구하면 뭐가 나오냐면 에이제곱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에이제곱이 나오는데 정육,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여섯 가지의 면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 게 여섯 개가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의 겉넓이는 뭐가 되느냐라고 하냐면 육 에이 제곱이 된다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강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두 번째 사실, 정육면체의 겉넓이 합은 뭐다? 육 에이 제곱. 음, 꼭 기억을 하세요. 육 에이 제곱. 음. 그래서 이거를 구하고자 하는 거는 육 에이 제곱 더하기 비 제곱을 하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거를 구하기 위해서는 다시 어떻게 한다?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빼기 이 에이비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A 플러스 B니까 계산해주면 육십사 마이너스 이십사가 돼서 총 사십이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육 곱하기 사십이 되니까 총 얼마다? 이백사십이 된다라고 이야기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선생님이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건 두 가지. 첫 번째는 뭐였다? 곱셈 공식의 변형이다. 그러면 합하고 곱은 무조건 습관처럼 구해라. 그리고 두 번째, 정육면체 겉넓이 합을 구하는 공식은 한 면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거기에 곱하기 육 해주는 거랑 같다. 왜? 같은 거니까 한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